안녕하세요. 손주부입니다. 오늘부터 배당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주, 배당주가 무엇일까요? 배당주는 배당을 정기적으로 주는 기업을 말하는데 배당이 뭘까요? 기업이 돈을 벌어서 남길 거 아니에요? 순이익이 남으면은 이제 할 수 있는 선택이 네 개가 있어요. 여기 그림 보면 아시다시피 배당금을 주든가 dividend, 배당금, buyback, 자사주를 매입을 하든가. 자사주 매입은 뭐죠? 기업이 자기 돈으로 스스로 자기 주식을 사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주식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니까 주가가 오르겠죠. 그 다음에 retain, 돈을 안 쓰고 그냥 돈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capex. 여기 보면 capital expenditure인데 이게 좀 스펠링이 이상해졌죠. capex는 뭐냐면은 미래를 위해서 기업이 투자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미래를 위해서 대표적으로 아마존 같은 기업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있는 거죠. 인공지능 시대를 대비해서. 그게 다 capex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업은 배당을 주거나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아니면 그냥 retain, 그냥 기업 금고에 저장해 놓거나 아니면은 capital expenditure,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세요. 기업이 왜 capex를 안 하고 dividend를 지급하는 기업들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이유는 배당주 기업들은 성장을 거의 끝마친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이에요. 그래서 돈이 꾸준하게 벌리는 기업이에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떠올려 보면 맥도날드, 코카콜라 이러한 기업들 떠올려 보면은 사업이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돈이 꾸준하게 들어오는 기업을 배당 주는 기업입니다. 근데 배당금을 거의 안 주는 기업도 있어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주죠, 배당금을. 왜 그러냐면은 그 기업은 capex에 돈을 많이 쓰는 기업이 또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미래의 회사가 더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투자를 통해서, 그러면은 배당금 지급을 하는 게 아니라 배당금 지급 대신에 capex, 미래를 위해서 자본 지출을 늘려요. 똑같아요. 우리 보면은 미래를 위해서 학원에 보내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capex인 거예요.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우리의 아이들이 나중에 뭐 화가가 될 수도 있고 의사가 될 수도 있고 회사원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capex 지금 학원에 보내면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당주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은 주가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낮은 베타 값을 갖는다 그러는데, 베타 값이 뭐냐면은 주가 지수가 십 오를 때 내가 보유한 주식이 퍼센트가 오르면 베타 값이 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베타 값이 일보다 작으면은 예를 들어서 주가 지수가 만큼 올랐는데 나의 주식은 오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면 베타 값이 영 점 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안정적이라는 얘기는 주가 지수가 확 오를 때 쬐끔 오르고 확 떨어질 때도 쬐끔 떨어진다라는 뜻이에요. 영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베타 값이 맞아요. 베타 값이 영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안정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라는 게 있어요. 배당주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우리는 회사원들은 매년 뭐 하죠? 임금 협상을 하죠. 연봉 협상을 하죠. 근데 배당주는 좋은 점이 협상을 안 해도 저절로 올라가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가 있다라고 말을 해요. 매년 물 삼 퍼센트 이상씩 계속 증가를 하면은 지금 내가 배당금으로 받고 있는 것도 삼 퍼센트 이상씩 증가를 하면은 인플레이션 헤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조정장에서 피난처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요즘같이 혼란스러운 장에서 주가가 거의 변동이 없기 때문에 돈은 안정적인 배당주로 옮겨가는 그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당주를 찾을 때 확인해야 될 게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이거 배당 성장률, 배당금이 지금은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들은 주로 배당 수익률을 보잖아요. 뭐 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배당금으로 일 년에 십만 원씩 주면은 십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가진다고 보는데, 그냥 이게 십만 원씩 받는 게 증가하지 않고 계속 그대로 유지되면 배당 성장률이 빵인 거예요, 빵. 근데 이게 올해는 백만 원 투자해서 십만 원을 받았는데 내년에는 십일만 원 받고, 내후년에는 뭐 십삼만 원 받고, 삼 년 뒤에 십오만 원 받고, 이런 식으로 배당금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이거를 dividend growth라고도 하고, 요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 또 봐야 되죠. 왜냐면 배당 수익률 중요한데, 이 배당 수익률이 지금 당장 봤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배당 수익률인데, 과거를 봤을 때 배당 성장이 거의 없는 기업일 경우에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내가 나이가 많아서 은퇴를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가 칠십이 됐다. 그러면은 배당 성장률보다는 수익률이 높은 것이 낫겠죠. 훨씬 좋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 나이가 아직 때다. 그러면은 아직 퇴직하려면 삼십 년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 당장 배당 수익률이 높은 것보다는 배당 그 주식이 꾸준하게 성장하는 거, 이게 좋은 거죠. 배당금도 성장하지만 주식 주가 자체도 성장하는 거, 요거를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이 뭐냐면은 배당 안정성, 이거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제가 예를 항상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수업 시간에 제 선배님 중에 이제 엄청난 러시아 미녀와 결혼하신 선배님이 있는데 어, 어떻게 결혼을 했는지 여쭤보니까 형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희 선배님이 어마어마한 부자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데이트할 때마다 오성급 호텔에 가서 맛있는 거 먹여주고 생일 때는 샤넬백 사주고 막 이러니까 엄청난 부자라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알고 보니까 부자가 아니라 선배가 연봉을 다 탈탈탈 털어 쓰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마이너 통장까지 뚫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여자친구를 위해 쓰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업도 똑같아요. 기업도 지금 배당 수익률이 높아 있는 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높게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현금을 탈탈 털어서 배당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빚을 내서 배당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맨 마지막으로 배당의 역사예요. 배당 역사는 기업이 얼마나 오랫동안 배당금을 지급해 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배당금을 올려줘 왔는지 요 두 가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씨이오가 새로 오더라도 자기가 집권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배당금이 올라가는 거를 유지를 하고 싶어 하지 자기 기간 동안에 임기 기간 동안에 배당이 끊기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당 역사가 높은 기업은 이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봐야 되는 겁니다. 요거는 대표적인 이제 배당 관련된 용어인데요. 이제 첫 번째로 dividend는 말 그대로 배당이라는 뜻이에요. 한국말로 이제 풀었으면은 기업이 이익의 일부를 주주에게 현금 등으로 나눠주는 것을 배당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디피에스는 뭐냐면은 dividend per share예요. dividend per share. share는 주식 하나를 의미를 해요. 주식 하나당 지급된 배당금이 얼마냐. 이걸 줄여서 디피에스, 디피에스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의미가 주당 배당금, 한 주당 지급되는 배당금 금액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dividend yield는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 분들이 요것만 보고 투자를 많이 하죠. 그래서 주가 대비 배당금의 비율 계산하자면은 디피에스, 방금 위에 배웠던 주당 배당금 나누기 현재 주가. 뭐냐면은 이제 앞으로 일 년 동안에 예상되는 배당 수익률을 말해요. 포워드가 붙으면 항상 앞으로 일 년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trailing이라고 붙으면은 지난 십이 개월간의 배당 수익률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dividend payout ratio는 뭐냐면은 이 전 차트에서 말했던 배당 안정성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Payout ratio는 내가 갖고 있는 돈 대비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순이익이라 생각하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돈 대비해서 배당금을 얼마나 썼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 선배 얘기를 하자면은 그 선배의 연봉이 일억 오천이었는데 일억 오천이 어떻게 보면 순이익이라 생각하면 되고, 근데 형수님한테 쓴 돈이 삼억이었다. 그러면은 삼억 나누기 일억 오천에서 그러면은 이니까 프로인 거죠. 그러니까 그 선배의 payout ratio는 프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프로면은 내가 벌어들인 돈의 두 배를 지금 배당금에 쓰고 있다는 뜻인 거고, 그러면 이게 일반적으로 배당주는 한 payout ratio가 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개념이 ex dividend date, 한국말로 배당락 권리가 떨어지는 날. 그래서 요 날짜 이전에 주식을 사면은 배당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날짜에 배당받을 권리가 떨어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배당락일. 그 다음에 record date는 뭐냐면은 이날 주주로 등록되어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기록하다라는 건데 기록하는 날짜, 주주 명부 기록하는 날짜를 record date라고 그러고, payment date는 그냥 말 그대로 배당금이 실제로 지출돼서 우리 계좌에 꽂히는 날을 payment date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declaration date는 뭐냐면은 주주총회에서 이제 배당을 언제 하겠다라고 날짜를 정하고 아무튼 배당을 지급하겠다라고 이렇게 배당을 선언하는 일을 declaration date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는 드립은 뭐냐면은 미국에 있는 프로그램인데 배당금을 받지 않고 그 배당금을 활용을 해서 주식을 그냥 더 사들이는, 자동으로 그거를 dividend reinvestment, 다시 투자한다라는 거죠. 플랜, 계획. 이게 한국에는 없고 미국에 있고 배당금을 자동으로 같은 회사 주식에 재투자하는 프로그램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용어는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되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배당락일을 알고 있어야지 그 전날까지 주식을 보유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payout ratio, 안정성과 관련된 거죠. 우리 선배가 벌어들이는 돈 대비 얼마를 형수한테 썼다라는 그 내용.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저거 이제 배당주 찾을 때 확인하는 네 가지 사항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